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만든 아이스박스 스케이트보드를 시험 체험을 해드리겠습니다. 우선 이걸 타려면은 시트 벨트를 매고 시트 벨트를 매고 자, 저 앞에 보이는 버스를 한번 따라 보겠습니다. 버스를 따라잡을 수 있을까 한번 따라잡으러 가봅시다. 이게 아주 가파르거든요. 아주 가, 파워풀한 스케이트보드가 아니면은 잘 못 갑니다. 턴을 할 때는 오른쪽으로 해야 되고. 네, 버스를 따라잡았습니다. 드디어 버스보다 빠른 앉아서 타는 아이스박스 전동 스케이트보드 앞으로 가자. 우후후. 버스 왜 이리 느려? 아, 네, 시속 삼십, 약 삼십 마일까지 갈 수 있거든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삼십 마일이면 한 오십 킬로미터 되나? 한 오십오 킬로미터까지 갈 수 있을 거예요, 이게. 좋죠? 아, 이번에 왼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요거를 타는 방법이 왼쪽으로 갈 때 이렇게 몸무게를 왼쪽으로 해주고, 그리고 몸무게 좀 더 가려면 다리를 좀 내도 돼요. 지금 조금 이제 이렇게 하고, 그냥 똑바로 갈 때는 그냥 가만히 있으면 돼요. 앉아서 타는. 굉장히, 굉장히 스테이블해요. 이게 오른쪽으로 갔다가 왼쪽으로 갔다가 오른쪽으로 갔다가 왼쪽으로 갔다가. 이게 스케이트보드 안전한 이유가, 만약에 모터가 잘못되거나 그러면은 스케이트보드 같은 경우는 그냥 떨어지거든요. 근데 이건 좋은 점이 스탑하면은 안전벨트가 스탑을 해줘요. 떨어지지 않게. 네, 굉장히 좋죠. 이게 프로토타입이라서 원래는 이렇게 빨리 가는 게 아니라 천천히 가게 해서 만든 건데, 이제 프로토타입이니까 퍼포먼스는 최고로 한 거죠. 근데 빨리 가도 굉장히 안전해요, 전동 스케이트보드보다. 어, 그리고 이거는 이제 나중에 제가 만든 용도는 이런 도로에서 타는 게 아니라 보도블락에서 천천히 타는 거. 어, 특히 어, 어, 어르신분들, 걷, 걷기 시, 걷기 시, 어, 어려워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만들었는데, 아마 이제 나중에 제가 만약에 이걸 만든다면은 이제 파워는 훨씬 더 저, 적은 걸로. 이거는, 이거는 제가 이제 프로토타입이니까 파워를 얼마큼 할 수 있나. 제가 이거 오프로드도 갈 수 있거든요. 자갈길도 갈 수 있고, 이게 타이어가 커가지고 very good. 브레이크도 잘 걸려요. 브레이크 걸릴 때 이게, 어, 에너지가 다시 형성되고, 에, 소리가, 엔진 소리가 꽤 좋아요. 어때요? 좋죠? 요거 타고 다니면은 미국 사람들 진짜 신기해요. <laughs> Very good. 그러니까 이건 좋은 점이 앉아서 타기 때문에 어, 누구나 스케이트보드 못하는 사람도 쉽게 탈 수 있다는 게 좋은 점이죠. 이 가파른 길도 굉장히 빨리 올라갑니다. 어, 우리가 얼만큼 빨리 왔는지, 몇 마일, 몇 킬로 왔는지, 배터리 얼만큼 남았는지 한번 체크를 해보죠. 자, 배터리 한 구십 퍼센트 시작했거든요. 배터리 에, 한 이십 퍼센트 소모되고 칠십 퍼센트 됐네요. 그리고 시작한 지 삼 점 오 킬로미터 달렸고, 에, average speed 이십 킬로미터 달렸고, 그리고 광고 나왔어.
그리고 maximum speed 사십삼 킬로미터까지 나왔네요. 십 분 걸렸어요. 네, 꽤 빠르죠 뭐. 되도록이면 빨리 안 가려고 그래요. 그러면 경찰이 막, 경찰이 아마 티켓 받을 거예요, 이거. 그래서 그 천천히 그냥 시범으로 보여드린 거고, 보통 때는 굉장히 그냥 천천히 다닙니다. 이게 앞으로 턴을 할 때 이렇게 왼쪽으로 좀 많이 턴하시고 이렇게 되고, 또 뒤로도 갈 수 있거든요. 뒤로도 이제 작은 거리 갈 때는 조금 불편할 수가 있어요. 이건 그러니까 조금 큰 도로나 큰 보도블록에서 타는 거, 이렇게 천천히. 그럼 천천히 막 턴은 잘 할 수가 있어요. 아직 이게 파이널 모델이 아니기 때문에 파이널 모델 나오면은 아주 작은 데서도 턴을 할, 쉽게 할 수 있게 만들 겁니다. 그러니까 이건 아직 바퀴가 너무 좁아 가지고, 아, 그래서 아직 할 일이 많아요. 그냥 프로토타입이에요. 근데 여기 뒤에다가 이제 우산도 붙일 수 있고, 여기 뒤에다가 우산도 붙일 수 있고, 그리고 어, 낚싯대, 낚시 가고 싶으면 거기다 대고, 그 골프채도 달을 수 있어요. 제 닥터 E 스케이트보드는 제가 골프 카트로 사용하는 거 나오거든요. 그거 한번 보세요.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턴할 때 왼쪽으로 몸무게를 좀 주고 다리를 좀 나오게 하면 돼요. 좀 턴을 하고 싶으면 이렇게 좀 달려주면 턴은 쉽습니다. 예. 그리고 몸, 몸무게 엉덩이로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이거 많이 타면은 엉덩이가 운동이 돼요. 엉덩이가 굉장히 딱딱해지고, 예, 엉덩이 운동이 굉장히 좋습니다. 실제로 앉아 있는 것 같지만은 많은 엉덩이 운동이 굉장히 많이 됐습니다. Lower body 운동, 예, 엉덩이, 엉덩이 어, 좀 몸매 좋게 하고 싶으신 분은 요거 타면은 쫙, 예, 엉덩이도 잘 빠지죠. 예, 저도 그래서 엉덩이가 굉장히 잘 빠졌습니다, 요새. 좋죠. 아무튼 너무 빨리 가면 경찰이 잡히니까 천천히 가고요. 너무 신나가지고. 아무튼 너무나 좋죠. 이렇게 발을, 발 운동하면서 이렇게 타고 갈 수도 있어요. 이렇게. <laughs> 자, 여기 가파른 길도 올라갑니다. 이게 파워가 어, 육천오백 와트, 완전히 육천오백 와트를 다 사용할 수 있어요. 모터마다 삼천이백오십 와트이기 때문에, 에, 모터 종류는 어, 플립스키 중국 거 육삼칠사이고요. 어, 배터리는, 배터리가 키예요. 배터리가 테슬라 이일칠공공용 배터리거든요. 배터리가 그 셀이 어, 열두 개 곱하기 네 개, 그러니까 사십팔 개가 들어가요. 그 배터리 팩을 제가 만든 거예요, 이걸. 거기에 약 육백팔십팔 와트 아워가 나오는데 이게 에, 뭐라 그러지? 이게 에, 그, 그 얼만큼 오래 갈 수 있냐면은 약 이십, 이십, 이십이, 이십 한 오, 오 마일 정도. 그러면은 한 삼십오 킬로미터 정도 갈 수 있을 거예요. 삼십오 킬로미터. 네, 레인지니까 그만큼 달릴 수 있다는 거죠. 예, 너무나 좋아요. 타기 너무 편하고, 스케이트보드는 막 오래 타면은 굉장히 에이 어쩌 <laughs> 제, 제, 제 neighbor, neighbor도 좋아하거든요. 아무튼 오래 타면은 이게 스케이트보드는 다리가 아파요. 근데 이거는 한 시간, 두 시간 연속으로 타도 다리가 하나도 안 아파요. 예. 그래서 너무나 좋고, 아까 말했듯이 엉덩이 운동도 잘 되고, 어, 그러니까 너무나 좋아요. 이게 있으니까 안전하고, 제일 중요한 거는 떨어질 수가 없어요. 이건 저는 이거 타고 한 번도 떨어진 적 없어요. 예, 아직은. 물론 이게 천천히 타야 되는데 너무 좋은 모터를, 원래는 제가 좀 작은 모터를 넣으려고 그랬는데 그 작은 모터가 지금 고장 나가지고 제 큰 보드가 있었거든요. 근데 그게 제 최고의 빠른 스케이트보드인데, 전동 스케이트보드인데 그걸 넣게 됐는데 한번 넣으니까 또 뺄 수가 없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오프로드 갈 때, 다음에 갈 때는 자갈길 가는 것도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가파른 길 내려가는 것도 한번 보세요. 아주 좋습니다. 후. 아, 턴할 때는 이렇게 오른쪽으로 발을 좀 내보 이렇게 해주고, 좀 와이드 턴할 땐 이렇게 해서 턴을 해줄 수 있어요. 그러니까 핸들이 없으니까 좋은 점이, 이게 떨어져도 만약에 시트를 안 해도 그냥 앞으로 칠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안전한, 어, 스케이트보다, 자, 자동차보다 안전할 수가 있죠. 아동, 자동차는 앞에 windshield가 있어가지고 유리창가 있어가지고 머리에 낄 수 있잖아요. 근데 이건 실은, 어, 안전벨트 안 끼워도 안전하다고 봅니다. 네, 그만큼 좋아요, 이거. 핸들이 있으면은 문제가 많이 돼요. 네, 핸들이 있으면은 뭐가 걸리니까, 그러니까 사람 다치죠. 이거는 걸리는 게 없어요. 앞으로 뭐 칠 게 없고, 뭐, 뭐, 뭐 부딪, 갑자기 스탑이 되면은 그냥, 그냥 이게 스탑 될 뿐이에요. 여기가 굉장히 가파르거든요. 근데 제 삼백육십 도 카메라가 이게 얼만큼 가파른지 안 보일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샌프란시스코 바로 옆에 사는데 샌프란시스코랑 똑같은 힐이거든요. 저기 보시면 이제 언덕 얼만큼 가파르다는 게 보이실 거예요.
근데 이런 데 살다 보니까 스케이트, 전동 스케이트보드 나오니까 너무나 좋은 거예요. 저 그냥 스케이트보드 못 타요. 너무 가파라 가지고 위험해 가지고. 전동 스케이트보드 나온 뒤에 그거 타고 나중에는 진짜 아예 아이스박스 스케이트보드 이런 것도 만들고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사람들 다 좋아해요. 이건 제일 좋은 건 너무 신기하잖아요. 이런 거를 만들 수 있다는 게. 저도 그런 거를 그 전자 백그라운드가 있어가지고 만들기가 굉장히 쉬웠고, 아무튼 앞으로 또 이런, 이런, 이런 제품이 앞으로 많이 많이 어, 유명해질 것 같아요. 유명한 게 아니라 앞으로는 전동 스케이트보드 테크놀로지로 만드는 작은 자동차 이런 게 굉장히 많아질 거예요. 네, 아무튼 재밌죠? <laughs> 오늘 top speed 사십오 킬로미터인가 사십삼 킬로미터인가? 아무튼 너무 빨리 가지는 갑시다. 아무튼 집에 거의 다 왔는데 좋은 하루 되시고, 어, 또 좋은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 예.
여기 눌러. 구독하세요.